안녕하세요, 에리카입니다. 오늘은 포카추님의 질문으로 답변과 함께 제 채널 구독 영상으로 찾아뵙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강의는 아니고요. 포카추님이 어, 이렇게 댓글을 달아주셨어요. 강의 순서가 조금 헷갈린다고 어떤 순서로 들어야 할까요? 라고 이렇게 말씀해 주셔서 제가 파닉스 영상을 이전에 올리면서 제 영상을 혹시나 중간부터 접하시는 분들도 앞에서부터 순서대로 보시는 것이 이해하기가 쉬우실 것 같아서 구독 방법과 함께 만든 영상이 있었어요. 근데 막상 만들고 보니 조금 너무 자세하게 설명드리는 건 아닌가 해서 그냥 가지고 있었던 영상이 있어서 어, 댓글에 답도 해드리고 그리고 제 채널 구독도 좀 설명드릴 겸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오늘의 영상으로 찾아뵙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 약간 수다스러운 영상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쉬엄쉬엄 느긋하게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여기 아래에 정가을 바라기 님도 항상 제 영상에 댓글로 많이 응원해 주시고 어, 여러 가지 이야기도 많이 해주셔서 영상 제작에 제가 많이 도움을 얻고 힘을 얻고 있답니다. 이 기회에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아, 사실 제가 유튜브를 하게 된 것이 어, 그 당시에 이전에 제가 성인 기초 회화를 가르치고 있었는데요. 영어를 시작하려고 하시는 분들 중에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파닉스 수업이 필요한 걸 알게 됐어요. 그래서 제 수업을 들으시는 분들을 위해서 어, 그렇지만 또 파닉스가 필요하신 분들은 수업 시간에는 매번 이렇게 할 수가 없고 해서 유튜브로 제가 내용을 올려드리고 각자 공부를 하고 회화 수업을 오프라인으로 들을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만들어 올린 건데, 진짜 많은 분들이 파닉스로 공부하고 싶어 하신다는 것을 알게 돼서 그 이후로부터 이제 꾸준히 영상을 올리다 보니 지금까지 이렇게 강의를 올리게 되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처음 영상들은 영상이나 음질 등의 면에서 조금 부족한 부분들이 많이 있는데요. 그래도 파닉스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은 처음부터 순차적으로 들으시면 많은 도움이 되시리라 생각합니다. 자, 그럼 오늘 본론으로 들어가서 강의 순서를 제가 좀 설명을 해 드릴게요. 어, 제가 지금 현재 업로드하고 있는 동영상 강의는 크게 세 가지인데, 첫째는 파닉스 이론 강의, 그리고 둘째는 파닉스 체화 훈련 강의, 그리고 셋째는 요즘 업로드를 시작한 왕초보를 위한 영어 공부 첫걸음 강의입니다. 어, 포카추님이 제 파닉스 강의 영상 아래에다가 댓글을 다셨기 때문에 파닉스 강의 순서를 설명을 해 드릴 건데요. 기본적으로는 제가 업로드한 순서대로 제목 앞에 숫자를 붙였어요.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그래서, 어, 이 순서대로 차례로 보시면 되고요. 어, 영상은 나누어져 있지만 같이 세트로 보셔야 하는 영상은 예를 들어서 열두 번째 영상, 첫 번째 영상 십이 다시 일, 그리고 십이 다시 이 이런 식으로 숫자를 붙였어요. 그래서 이 두 영상은 같이 보시는 것이 완전히 이해하시는 데 도움이 된다는 뜻이고요. 그런데 이제 십육 다시 일 번부터 십칠 다시 이 번까지 제가 네 개의 영상을 알파벳 이 소리 주제로 동영상을 업로드 했는데, 어, 영상에서 저는 파닉스 강의를 당연히 했죠. 그런데 유튜브에서 부적절한 내용을 담고 있는 영상이라고 이제 경고성으로 제한이 들어와서, 어, 그것 때문에 제가 이렇게 해결하는 과정에서 영상을 올렸다 삭제하는 바람에 동영상 제목의 숫자 순서와 업로드 순서가 뒤바뀌어 있어요. 그래서 제목의 번호 순서대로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파닉스 동영상 이십일 번부터는 파닉스 훈련 영상이 파닉스 영상 중간중간에 들어가 있고 지금까지 총 네 개의 영상이 올라와 있는데요. 제 생각에는 이 네 개의 영상을 충분히 반복하셔도 좋은 성과가 있을 것 같기는 한데요. 혹시 좀 더 영상을 원하시는 분들은 아래 댓글에 의견 주시면 우선적으로 더 제작을 해서 이 강의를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최근 시작한 영어 문법 강의는 파닉스 강의와는 완전히 구분하기 위해서 제가 제목 숫자를 일부터 시작해서 따로 카운팅할 예정이니 참고 바랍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는 이제 제 영상 구독하는 방법과 함께 영상 업로드 순서대로 보는 법, 그리고 제가 제 영상을 주제별로 재생 목록으로 묶어두었는데 재생 목록으로 가서 주제별로 보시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럼 먼저 구독하는 방법부터 볼게요. 일단 구독하는 방법은요. 제 영상을 보고 있는 화면에서 이렇게 아래쪽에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면 바로 구독이 됩니다. 간단하죠? 그리고 이쪽 좋아요도 자주자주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많은 힘이 된답니다. 다른 방법은 이렇게 유튜브 어플을 실행시키고요. 그리고 상단에 보이는 돋보기 모양 클릭하셔서 검색창이 나오면 거기에 Erica choi라고 입력하시면 이렇게 제 채널이 뜹니다. 그리고 여기 보이는 구독을 눌러주시면 구독 상태가 됩니다. 이렇게 해서 일단 구독을 하셨다면 유튜브에 다시 들어갔을 때 아래쪽으로 쭉 내려가시면 가운데 구독이라는 글자가 있는데요. 여기를 눌러서 들어가시면 맨 위쪽에 이렇게 구독한 채널들이 보이실 거고요. 그 중에서 제 채널을 터치하셔서 들어가시게 되면 제가 올린 영상들을 한눈에 보실 수 있고요. 이렇게 쭉 아래로 내려가 보시면은 제가 가장 예전에 먼저 올렸던 영상들을 찾아보실 수 있어요. 그래서 제일 아래부터 시작해서 순서대로 일, 이, 삼 이렇게 올라가거든요. 그래서 이 순서대로 영상을 보시면은 어, 수업을 따라가는 데 도움이 많이 되실 것 같아요. 또 한 가지 여러분이 사용하실 수 있는 유용한 툴은요. 지금 보시는 화면인 동영상이라는 글자 옆에 보시면 재생 목록이라는 글자가 있는데 여기를 눌러서 들어가 보시면 이렇게 제가 주제별로 제가 여태까지 올렸던 영상들을 묶어놨거든요. 그래서 관련된 영상들을 한꺼번에 보시면서 공부하시면 조금 더 이해가 잘 되게 공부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많이 많이 활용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